어, 이십팔 번 풀어볼게. 에프엑스 오 차 함수가 주어졌고 에프엑스의 도함수가 주어졌지. 그때 옳은 것을 골라라고 했는데 도함수가 주어졌으니까 에프엑스 함수의 그래프 꼴을 그릴 수 있겠지? 음. 그래서 그래프 꼴을 그리기 전에 도함수의 극값은 에프엑스의 변곡점이 되지. 즉 여기 기울기가 영 위에서 플러스잖아. 플러스 값이 계속 커져. 기울기가 커지다가 기울기 최대값을 갖고 줄어들지. 근데 방향 같잖아. 그게 이렇게 증가, 기울기가 증가하다가 이렇게 완만해진 이런 변곡점이 되겠지. 그치? 그거 하나 염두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 극값이 에프엑스의 극값이 극값이 갖는 지점, 이 점과 사 지점, 여기에 정적분 구간, 그 다음에 사에서 그 다음 정적분 구간은 에프엑스의 함수의 차값이 되지. 높낮이 값이 되지. 그것도 신경 쓰고 한번 그려볼게. 먼저 마이너스, 도함수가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값이 되지. 감소, 감소, 감소하다가 여기서 돌아서지? 돌아서고 증가한단 말이야. 증가하다가, 음, 증가하다가 여기가 증가하다가 다시 사에서 사에서 영이 됐다가 도함수가 영이 됐다가 다시 증가하지. 이렇게 다시 증가하고 다시 이렇게 감소하지. 그치? 음. 이 지점이 여기일 거고, 그 다음에 이 지점이 여기겠지? 사. 그 다음에 이 지점이 여기일 거고. 그치? 그 다음에 일은 이렇게 기울기가 빠르게 커지다가 완만해지는 이 구간이 변곡점 x는 일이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 영은, 영은 이 사이에 있겠지? 영은 뭐 이 정도 있겠지? 도함수가 영이 되는 지점은 여기가 마이너스 값이니까 음, 마이너스 알파라고 할까? 여기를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에 여기가 사. 그 다음에 여기서 육은 기울기가 커지다, 기울기에, 기울기가 증가가 가파르다가 완만해지는 여기가 변곡점이 되겠지. 여기가 육 지점이 될 거고, 여기를 베타라고 할까? 여기가 베타 지점이 되겠지. 그리고 어, 여기서 여기까지 정적분값 함수의 차가 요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함수 차가 요게 되겠지. 요게 더 크니까 요걸 더 크게 잡았어. 음. 그래프 모양은 이렇게 될 거야. 그리고 음, 기역부터 봐볼게. 기역은 함수 에프엑스는 서로 다른 세 점에서 극값을 갖는다고 그랬거든. 기역은 함수 에프엑스는 서로 다른 세 점에서 극값. 틀렸지? 극값은 하나, 두 개만 갖지? 기역은 거짓. 그 다음에 니은은? 니은은 사, 엑스원과 엑스투, 육, 즉 사하고 육 사이, 여기는 아래로 볼록이지. 그치? 사하고 육 사이는 기울기가 늘어나잖아. 그치? 기울기가 커져. 플러스인데 커져. 그 여기는 육 위에는 아래로 볼록. 기울기가 플러스인데 완만해지지. 작아지지. 기울기가 이렇게. 여긴 기울기가 커지고 여기는 기울기가 작아지지. 그래서 여기는 아래로 볼록이지. 사하고 육 사이 있을 때 두 실수 엑스원, 와이에 대하여 이 식이 성립하냐고 물어봤거든. 응, 맞지? 이건 아래로 볼록인 조건이잖아. 그치? 확인해볼까? 여기, 여기다 크게 그려볼까? 이렇게 있어. 아래로 볼록이면 여기가 엑스원, 여기가 엑스투. 그러면 여기가 함수값 에프엑스원, 여기가 함수값 에프엑스투가 되지. 그러면 이렇게 직선으로 연결하면 에프엑스투와 에프엑스원의 평균값 이 값이지? 이거 이 삼각형에서 닮은 이 삼각형 비율 중간값이 여기지. 즉 여기에 함수값이 이분의 에프엑스원 플러스 에프엑스투가 되는 거고. 그치? 그 다음에 이 엑스원과 엑스투의 중간값은 중간값은 여기지. 이분의 엑스원 플러스 엑스투가 여기잖아? 점이요. 그러면 함수값 여기지. 아래로 볼록이니까 이 밑에 있지? 이 밑에 값이 에프 이분의 엑스원 플러스 엑스투가 되지. 그럼 결국에 얘가 얘보다 더 크면 아래로 볼록인 거잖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지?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아래로 볼록인 조건이잖아. 그래서 니은은 참. 어, 그 다음에 디귿은, 음, 디귿은 에프영이 영일 때, 에프영이 여기일 때, 에프영이 어딨지? 일과 마이너스니까 영이 여기 있겠지? 에프영이 여기일 때라는 얘기는 x축이 이렇게 지나간다는 얘기고.
에프 영이 영일 때 양의 실수 A. 양의 실수 A. 양의 실수 A니까 여기 영이니까 오른쪽에 있겠지, A가. A. 양의 실수 A에 대하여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직선 y는 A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면 함, 함수 에프엑스의 극대값은 A이다. A다. 에프 영이 영일 때 양의 실수 A에 대하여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직선 y는 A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면 함수 에프엑스의 극대값은 A이다. Y는 A. 그러니까 A는 양수야. A는 양수인데 잠깐 쉽지 이것도. 쭉 올라가지? 그러면 여기가 영이니까 이게 y축이겠지. 여기가 y축이고 그 다음에 A는 위에니까 내려가지? A는 위에니까 하나, 둘, 세 개, 세 개. 계속 세 개지? 세 개, 세 개, 세 개, 두 개. 여기 극대값이 여기가 음, 두 개일 때, 두 개일 때 y는 a일 때 근이 두 개일 때 극대값은 a이다. 맞지? 음. 그치. 음, 잠깐만. fx 그래프 직선 y는 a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면 함수 에프엑스의 극대값은 a다. 그치. 이게 지금 y는 a잖아. Y는 a가 두 근에서 만나면 이게 극대값이잖아. A가 아니라 여기 극대값 지점이 뭐 극대값 지점은 x, 엑스 쓰리라고 하면 엑스 쓰리의 극대값 지점이 a잖아. 그치? 그래서 디귿은 참. 답은 니은 디귿이 되겠지?